시간도 쉬어가는 듯 푸른 공기와 휴식만이 주위를 감싸는 곳 몰디브. 모두가 꿈같은 휴식을 찾아오는 몰디브엔 온갖 궂은 일도 마다않는 지오들이 있다. 때로는 친구로 때로는 성실한 도우미로 손님들의 휴가를 최고로 만드는 여섯 명의 지오들은 선진 레저 산업의 노하우를 배우겠다는 일념으로 타향살이의 고단함을 견뎌나간다. 어느 날 모처럼 외출을 계획한 처녀들이 막 떠나려는 배를 향해 뛰기 시작한다. 행여 놓칠세라 루시는 그야말로 발바닥에 땀이 난다. 막 선착장을 떠나려는 배를 세 사람이 겨우 돌려 세웠다. 섬 한번 나서기가 이렇게 힘이 든다.
언니 우리 살짝 배 타고 나가면 너무 좋아.
쾌속정으로도 사십 분을 달려야 도착하는 곳. 오늘 목적지는 몰디브의 수도 말레다.
선우 씨.
섬 처녀들이 잠시 우왕좌왕이다. 그도 그럴 것이 이곳엔 도로도 있고 차도 있다.
막 경찰한테 걸려. 끈 보였다고.
이곳에선 옷차림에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 옷을 입어야 돼요. 어깨를 가려야 돼요.
팔이
여기는 무슬림 나라라서 소매 보이는 거랑 무릎, 무릎, 항상 무릎 밑에 뭔가가 있어야 되고요. 팔 소매를 가려야 돼요.
삼십오 도를 웃도는 날씨에도 말레 여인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을 가렸다.
수도인 말레에서도 교통수단은 오토바이. 그래서인지 줄지어선 오토바이를 흔히 볼 수 있다. 켈리와 줄리가 루시의 뒤만 졸졸 따라다닌다.
여기서 얼마, 얼마야 물어보는 거는 이 나라 말로 뭐야? 미삐? 미띠. 미띠. 이 조금이라도 아는 척을 해야지 얘네가 막 비싸게 안 부르지.
미띠. 얼마예요? 미띠.
오늘 두 사람의 말레 관광 가이드를 자처하고 나선 루시. 몰디브에 온 지 각각 한 달과 두 달밖에 되지 않은 줄리와 켈리는 말레 구경이 오늘 처음이다. 그러니 사방이 별천지다. 하지만 진짜 별천지는 바로 이곳, 슈퍼마켓이다. 카니섬에서는 돈이 있어도 못 사는 것들이 지천에 쌓였다.
이것도 맛있고 그 스파이시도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
특히 과자 앞에 눈이 절로 커지는 켈리.
이거요?
응.
뭘? 파.
견물생심이라 했던가.
어. 어, 치즈!
두 달 동안 늘 과자를 얻어먹어온 켈리.
웨하스가 어딨어? 알아.
난 이 치즈를 하나 더 살 거야.
오늘에야 양껏 과자를 사들인다. 그런데 켈리뿐 아니라 세 사람 모두 과자로 바구니를 가득 채웠다.
아,
이렇게 먹어본 다음에 괜찮은 것만 사요. <laughs> 먹으면 절대 안 해. 먹을 걸로.
줄리는 마음 한구석이 뿌듯해온다.
이렇게 장 보고 나면 막 마음이 너무 든든해요.
켈리는 가방에 과자를 집어넣느라 정신이 없다.
에, 에. 근데 많이 사서 또 달랑달랑 거리고 다니면요. 다른 지우들이 다 보니까 그래서 다 집어넣으려고요. <laughs>
이로써 이 주일치 과자를 확보한 세 사람, 뿌듯한 마음으로 다시 거리를 나선다. 그 시간 카니섬에서는 쥐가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다. 오늘은 귀한 손님들이 오기로 돼 있다. 말레에서 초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다.
Isn't it hot today?
Yeah, it's okay. Nice uniform. Thank you. Welcome.
교육열이 높은 몰디브에서는 학생들 대부분이 영어에 능숙하다.
오늘은 몰디브의 어린이날. 어린이날을 기념해 팔십여 명의 학생들을 정식으로 초대한 것이다.
You guys know how to play, right? Okay, ready? Okay, we should win, okay? Okay?
일이 더 늘어난 셈인데 아델은 마냥 신이 났다. 오늘 준비된 첫 번째 게임은 줄다리기다. 아델의 기합이 효과가 있었는지 아로하의 팀이 열세를 면하지 못한다. 아로하까지 사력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참패를 하고 만다. 그런데 아델이 다친 모양이다. 모래에 쓸려 생채기가 난 것이다. 작은 상처지만 아델은 신경이 쓰인다.
근데 여기는 다치면 안 좋은 게 오래 가요. 바닷물이라. 한국에 있었으면 한, 한 달도 안 갔을 텐데 여기 또 날이 덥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오래 가요.
씩씩하게 자리로 돌아가는 아델. 늘 주위를 즐겁게 만들 줄 알아야 하는 것이 직업이다. 또 그런 자신이 있기에 이곳에서만큼은 사람들이 세상 근심을 털어버린다. 그 자부심이 아델에겐 고단함을 이기는 약이 되고 힘이 된다. 그 시간 말레 구경에 나섰던 세 사람이 카페를 찾았다.
난 찜질방 가도 땀이 안 나서.
더위도 더위지만 지금 시간엔 거리가 텅 비기 때문이다.
물 한 조각 어. 지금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응, 세 시 반에서 네, 다섯 시 반까지는.
그래서 이렇게 옷가게 그런 데도 문, 지금은 거의 다 문을 닫고 다 기도하러 가요.
음, 네. 그러니까 음식점만 빼놓고.
늘 손님을 위한 존재였던 세 사람이 손님이 되어 호사를 노려본다.
맛있어, 맛있어.
촌스럽긴 한데 왠지 예뻐.
음, 맛있다, 맛있다.
화려해 보여도 웬만한 인내심과 체력 없이는 견디기 힘든 직업. 하지만 한국에서 취업을 고민하던 세 사람에게는 더 없는 기회였다.
오는 거예요. 저도 호주에서 처음에 왔을 때는 그때 이제 오자마자 준비를 해가지고 다 이력서 어 너무 자신감 있어요.
너무 어 자신감 있어. <laughs> 너무 자신감.
여기까지 나는 나는 여기까지 이미 올라가 있어요.
그래, 이거 해보자. 어.
그래 나는 뭐든 할 수 있을 거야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 일 한번 해보 일 해보자 막 이런 생각 막 들잖아.
네. 그래 그냥 그냥 이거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막 이력서 내면서도 속으로 아 일하면서 어, 일 이제 먼저 되지도 않았는데도 아 그래 이, 이 분야에서 한번 해보는 거야 막 이런 생각 막 들어요.
예. 예.
패기 있게 내민 도전장도 좁은 취업문 앞에 산산조각이 났다.
그런 그런 나는 몇 군데 붙었어요.
대학교 사 학년 때 이제 있으면서 계속 일 년 내내 저는 원서를 되게 많이 냈어요. 근데 된 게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중고 자격증 같은 것도 되게 갖고 있고 막 이러니까 어, 이 정도면은 뭐 어디 취직 못 하겠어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계속 저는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 년 있으면서 제가 나중에는 너무 작아, 이제 자, 이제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흑벌 예뻐 되고 이게 사람이 정말 잘나야지 정말 사는 것도 정말 잘 사는 것 같아요.
예뻐야 되고, 음,
이게 그런 사람들한테 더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것 같아요. 일 같은 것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한국엔 또 그만큼 경쟁자가 많잖아요. 근데 뭐 연락이 안 오거나 그러면은 어 그래 이번에도 뭐 안 됐겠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제 뭐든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외항사에 외항사에 취직하려고.
세상을 향한 첫 관문 앞에서 입은 상처, 그 상처가 이곳에서 조금씩 아물고 있다. 잠시 정박한 섬이라 해도 좋다. 이 섬을 날아갈 땐 한국을 떠날 때보다 더 튼튼한 날개를 달고 있을 것이다. 그날 밤 쥐오들이 모여 연습이 한창이다. 이번 주말 손님들에게 선보일 새로운 공연을 몸에 익히는 중이다. 매니저가 된 뒤 일을 익히느라 공연을 쉬었던 아로하도 이번 공연부터 출연하기로 했다. 매일 다양한 쇼를 소화하는 쥐오들, 만능 엔터테이너란 쥐오를 일컫는 말일 것이다.
아, 저기 저 같이 있는 뭐야 와이프가 그 벌레 물렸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손님 한 분이 아로하를 찾아왔다.
네.
이게 온몸에 뭐가 막 일어났거든요.
지금요?
네, 그래서 번지어서 갖고 혹시 약을 오십팔 호요.
네. 지금 어디 계세요?
늦은 밤 빗속을 뚫고 온 것을 보니 증세가 꽤 심각한 모양이다.
열두 시가 넘어 리조트 내 병원도 문을 닫았다. 억수 같은 비가 마음을 더 불안하게 한다.
안녕하세요.
죄송한, 저
들어가세요. 네.
스노클링 하셨어요 혹시?
개미한테 물려.
아니 근데 여기 도마뱀이 있으면 개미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개미는
그냥 저는
급한 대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연고를 구해온 아로아와 루시.
괜히 잠도 못 주무시고 또 전화도 못 하시고 그러실까 봐요, 리셉션에.
네, 근데 이 약 저희도 바르거든요. 네, 괜찮아요, 이 약. 네. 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바르시면 간지러운 건 좀 나아지시고 없어지고 그런 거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그래서 제, 죄송해요, 갑자기 또 와가지고.
아니에요.
네, 죄송해요. 안녕히 주무세요.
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예.
간혹 물이나 햇빛에 알러지를 보이는 경우가 있다. 보통 하루가 지나면 호전이 되지만 이 먼 곳까지 신혼여행을 와서 아픈 신부를 보니 아로아와 루시도 마음이 무거워진다.